닭갈비에다가 감자 넣고 깻잎 넣고 고추장 넣고 양파 넣고 넣고 달았어. 그런데 깻잎을 딱 덮었어. 깻잎 향이 있으라고. 자, 이제 닭갈비를 준비가 끝났습니다. 불에 올리면 됩니다. 춘천 닭갈비. 고구마가 없어갖고 감자 넣고, 양배추는 엄청 많이 넣었는데 흔적도 없어졌어. 양배추는 다 어디 갔나? 양배추. 그리고 고추 넣고, 그리고 고추장 좀 더 넣고, 고추 2개 넣고. 오늘 맛있는 닭갈비, 춘천 닭갈비를 준비했습니다. 야, 맛있겠다. 양배추가 엄청 썰었는데 흔적도 없어졌어. 다 녹아버렸나봐. 물이 됐어, 양배추가. 와, 맛있겠다. 우와, 대박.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춘천 닭갈비. 계란찜으로, 계란찜. 우와, 맛있겠다. 한번 흔들어 볼까? 계란찜. 야. 맛있어. 눈이 와요. 눈이 펄펄 눈이 옵니다. 이 앞에가 토끼바위, 뒤에가 딴섬. 눈이 와요. 차 안에서 보면 눈이 별로 안 와. 차 밖으로 보면 눈이 좀 오는데.
오늘은 갈비살, 한우 갈비살 260g 33,800원. 와, 오늘 한우 갈비살을 먹어봅시다. 사면은 여기 같이 줘. 이거 herb salt? Herb salt 찍어 먹으라고. Herb salt. Herb salt를 여기다 넣고 herb salt. 한우 사면은 그렇게 주네. 계란 후라이, 고추 마늘. 이거 아까 어저께 먹은 순두부 남았길래 순두부에다가 배추 썰어 넣고 국물로. 자, 오늘 갈비살을 먹어봅시다. 두 개, 세 개, 세 개. 와, 맛있겠다. 한우 갈비살. 이 좋은 안주거리에 소주가 빠지면 섭하지. 맥주가 빠지면 서운하지. 아, 소맥을 한 잔 합니다. 갈비살 구워서 먹어야지. 우와, 맛있겠다. 순두부찌개에 국물에 배추 썰은 거. 배추가 이제 익으면은 맛있지. 시원하지, 배추가 썰어 놓으면. 그래서 갈비살을 올려보겠습니다. 갈비살을 익는 듯 마는 듯, 익는 듯 마는 듯. 이야, 맛있겠다. 이게 비싸서 못 먹는데 오늘은 3만원대가 있어. 맨날 4만원대, 5만원대 그러더니만은 오늘은 백정에서 3만원대짜리가 있었어. 그래서 4만원 되면 못 먹어, 비싸서. 3만원짜리라서 한번 갖고 왔습니다. 갈비살. 프라이팬도 내 계란 후라이 하는 거 요거로. 불이 너무 짜다.
너무 소고기는 너무 익히면은 질겨. 육회처럼 핏기만 없어지면 돼. 핏기가 딱 없어졌지. 이제 먹으면 돼. 오, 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갈비살. 너무 익힌 거 아닌지 몰라. 자, 감사히 먹겠습니다. 소주에다가 소맥에다가 소맥 한 잔. 아, 소맥에다가 갈비살을 허브솔트 찍어서. 오, 이 맛이야. 죽인다. 와, 대박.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한우 갈비살. 두 번째 갈비살이 구워지고 있습니다. 와, 아주 그냥 달콤해. 육즙도 살아있고 아주 달콤해. 기가 막혀. 이야, 이거 기가 막히단 말 말고는 무슨 표현이 있을까? 환상이지, 환상. 입안의 환상. 이야, 감사합니다. 두 번째 갈비살 구웠습니다. 우와, 대박. 나는 이렇게 맛있는 한우 갈비살을 소맥하고 먹고 있는데, 아, 밖에는 난리가 났어요. 어우, 우리가 지하 1층이라서 이 정도지, 저 밖에는 얼마나 더 심할까, 눈발이. 근데 이게 저동이나 도동은 눈이 안 부셔져. 그냥 내려. 소복히 소복 소복. 근데 이 북쪽인 천부, 여기는 눈이 부셔져서 내려. 가루가 돼서. 한방눈이 아니야. 한방눈을 보려면은 저동이나 도동을 가야 돼.
눈이 내려 코끼리 바위도 안 보여. 아, 택배 상자 있던 자리. 눈이 부셔져, 이 북쪽은. 그래도 나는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아, 한우 갈비살. 아, 후라이 다 먹었네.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쌈을 이렇게 싸 먹어야 돼. 쌈 싸 먹으면 고추 들어가지, 양파 들어가지, 마늘 들어가지, 고추장 들어가지. 와, 대박. 대박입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세 번째 갈비살. 와, 너무 맛있어. 프라이팬이 계란 1인용 계란 하는 거기 때문에 쪼만해서 앙증맞아. 불은, 어휴, 불이 너무 센가 보다. 불 좀 줄이자. 어이, 꺼져버렸어. <laughs> 너무 세면은 안 돼요. 고기가 핏기만 없어야 되는데 타버리면 안 되지. 삼겹살 굽듯이 구우면 안 되지. 소고기니까 빨간 색깔만, 핏기만 가리면 먹어도 돼. 원래 육회는 뭐 핏기 있어도 먹는 건데, 그래도 핏기 없는 거 핏기만 제거해서 갈비살을 먹어보겠습니다. 핏기만 없애야 돼. 냄새 죽인다. 오, 냄새가 환상이야, 환상. 어우, 냄새 죽인다. 이렇게 해서 핏기만 없을 때 먹으면은 육즙이 입안에 팍 나와요. 됐다. 세 번째 갈비살. 이걸 먹게 해준 울릉도 백정 정육점 사장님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딱 좋다. 딱 좋아요. 육즙이 살아나갖고 입에서 육즙이 확 터져갖고 아주 죽입니다. 여기 세 개씩 이렇게 해서 매번 세 개씩 먹어요. 와. 순두부 다 먹고 난 거요. 배추를 여기 넣어 먹으니까 아주 시원해, 배추가. 감사합니다. 세 번째 구웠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네.